제가 사실은 어, 축구의 광팬은 아니지만 어, 묻, 그 남성들이 예, 다들 일반적으로 축구에 대해서 A매치만큼은 열심히 보듯이 저도 어려서부터 프로 축구나 어, 국가대표 축구는 열렬히 시청했던 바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강원도 출신으로서 이천팔 년에 강원도민들의 노력으로 출범한 도민구단 강원에프씨가 창단할 때부터 나름의 애향심으로 강원에프씨를 꾸준하게 응원해온 바 있습니다. 제가 강원도 출신인 건 아시죠? 예. 강원도가 어, 이렇게 시골 지역이기 때문에 프로 축구, 프로팀 창단이 예, 녹록치 않은데 그래도 이천팔 년에 그렇게 예, 그 제 고향을 연고로 한 어, 축구팀이 창설되니까 눈여겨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원에프씨 팀이 서울이나 수도권에 원정을 오게 되면 일 년에 한두 번쯤은 경기장에 보러 가는 그런 정도의 팬심을 보여왔습니다. 매년, 어, 새해가 되면은 나름 설레는 기분으로 꿈꿔보는 그림 하나가 바로 올해 가을에는 강원에프씨가 K리그 우승컵을 들어 올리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입니다. 그러나 지난 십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강원에프씨는 우승한 적이 없습니다. 재작년 이천이십사 년 리그에서 준우승을 한 것이 역대 강원에프씨 최고 성적입니다. 그동안 강원에프씨에서 육성된 좋은 선수들, 특히, 에, 수년 전에 강원에서 열심히 뛰다가 지금 영국의 스코틀랜드 셀틱으로 이적한 양현준 선수, 어, 최근에 윙백으로 포지션을 변경해서 이번 주에 아주 대포알 같은, 어, 돌파와 슛으로, 어, 골을 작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스코틀랜드 셀틱 팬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불어넣었습니다. 또 재작년 K리그에서 준우승을 이끄는데 혁혁한 공을 했, 보여주었던 양민혁 선수, 이분, 이 사람도 양씨입니다. 예, 고등학생이었는데요. 고등학생으로서 전혀 성인 선수들에게 꿀리지 않는 돌파력과 슈팅력으로, 어, 지난 재작년 K리그의 돌풍을 일으켰고 현재 영국 토트넘으로 이적해, 예, 그 이 부 리그에 있는 포츠머스 팀에 임대가 있습니다. 이번 주간에 양민혁 선수가 또 거의 강등 위기로 패색이 짙었던 팀을 경기 종료 십 초를 남겨놓고 팀을 구해내는 정말 손흥민 선수 저리 가라 할 만한 날카로운 슈팅으로 팀을 구원해내는 극장골을 작렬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두 양씨가 이번 주간에 아주 영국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이제 손흥민이 떠난 자리를 강원 에프씨에서 키운 두 양씨 선수들이 영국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제 숨은 일상의 즐거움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실 손흥민도 강원도 출신입니다. 아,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 강원도 출신들, 예, 제가 좀 너무 연고주의 지역, 지방색을 너무 따져서 죄송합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지난 이천이십오 년이 가고 새해가 밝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새해를 맞은 제 마음을 설레게 하는 또 다른 뉴스가 또 축구계에 있습니다. 지난해 K리그 이 부 리그에서 부천에프씨 일구구오가 일 부 리그 수원에프씨와의 승강 플레이오프전에서 마침내 불굴의 의지로 승리해 최초로 일 부 리그 승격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는 강원에프씨 창단 일 년 전인 이천칠 년에 창단했습니다. 원래 부천에는 부천 에스케이라는 명문 축구팀이 있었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부천 에스케이. 부천 에스케이는 에스케이라는 대기업을 기반으로 한 축구팀이었고요. 천구백팔십이 년 창단한 유공축구단, 유공축구단 또 들어보셨죠? 예, 아주 프로축구 출범 직후에 아주 막강한 팀이었는데요. 유공축구단이 부천 에스케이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K리그의 첫 우승을 부천 에스케이가 하기도 했습니다. 부천 에스케이는 부천 시민들의 엄청난 사랑 속에서 성장한 팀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케이라는 기업이 시민들과 어떠한 소통과 상의도 없이 이천육 년 팀의 연고지를 부천에서 제주 서귀포로 옮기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개최지기도 했던 서귀포의 그 온화한 기후, 그다음에 서귀포에 갓 지어진 월드컵 경기장의 그 우수한 인프라를 에스케이팀이 더 선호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사랑했던 부천 에스케이팀의 배신, 그리고 그 이별에 부천 시민들은 엄청난 충격과 상실감에 슬퍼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부천 시민들은 시민들을 야멸차게 버리고 제주도로 떠난, 어, 부천 에스케이 그 팀의 빈자리를 축구 팬들 스스로가 시민의 노력으로 이천칠 년 부천 시민구단이 새롭게 창설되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천 에프씨입니다. 그래서 부천 에프씨라는 이름 뒤에 천구백구십오, 천구백구십오라는 숫자가 붙어 있는데요. 그 이름은 바로 부천 에스케이 팀을 열렬히 사랑하고 응원했던 축구팬, 우리나라 최초의 그 축구팀 서포터즈라는 개념의 응원 조직이 창설된 지역이 바로 부천입니다. 서포터즈라는 말 아시죠? 응, 그 내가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는 그 서포터즈라는 개념과 조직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게 부천이었고, 헤르마스라는 부천 에스케이 서포터즈가 창설된 해가 바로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부천을 버리고 떠난 부천 에스케이의 빈자리를 서포터즈와 시민들이 스스로 만들면서 부천 에프씨 천구백구십오가 창설된 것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강원에프씨는 도민구단이고요. 부천 에스케이는 시민구단. 바야흐로 시민들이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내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월드컵 이천이 년 월드컵의 응원가 오 필승 코리아, 이 노래 아시죠? 이 노래를 처음 응원곡으로 공식 응원가로, 어, 사용했던 곳도 바로 부천 에스케이 서포터즈 헤르메스라고 합니다. 아마 부, 오 부천 에스케이 뭐 이랬, 이랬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이 축구 문화에 엄청나게 선구적인 역동적인 자발적 참여의 문화를 이 부천 서포터즈가 만들어 왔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을 버리고 간 팀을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시민 자체적으로 조직한 부천 에프씨 천구백구십오. 이 팀은 너무나도 열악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열악했고 규모도 작았죠. 그래서 삼 부 리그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천칠 년 시민구단 창단 이후부터 이 부 리그를 거쳐 지난 십팔 년 동안 한 해도 포기하지 않고 일 부 리그 승격의 꿈을 놓지 않았으며, 마침내 지난 겨울 K리그 원 그 수원에프씨와의 승강 플레이오프전에서 십팔 년 만에 첫 일부 리그 승격의 꿈을 이뤄낸 것입니다. 예, 갑자기 홍승표 목사는 축구 얘기를 하는가? 저는 그들의 십팔 년을 지켜봐 왔거든요. 저는 부천 출신도 아니고 부천 에프씨 팬도 아니지만 저도 함께 기뻤습니다. 그 이유는 제 처가가 부천이기 때문에 이십육 년 전 제 아내와 만날 때부터 부천은 제가 자주 찾던 곳입니다. 올해 부천 에프씨 일구구오의 일부 리그 승격 소식은 저에게 개인사적으로 되게 의미 있어요. 왜냐하면 수도권에 강원에프씨가 원정 올 때마다 가끔 갔는데 이제 올해는 아내와 함께 부천에서 강원에프씨와 부천에프씨의 격돌을, 대결을 관람할 수 있게, 있게 되었다는 것이 주는 삶의 새로운, 어, 활력소가 된 것입니다. 수년 전 사랑하는 장모님과 장인께서 별세하신 이후부터 부천을 찾을 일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 이 기쁜 소식은 오랜만에 아내와 가족들을 데리고 부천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명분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강원에프씨와 부천에프씨의 순위 경쟁과 대결을 놓고 아내와 나름의 기분 좋은 신경전을 벌여야 하는 작은 이벤트가 우리 가족 안에 생겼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올 한 해가 저에겐 매우 설렙니다. 여러분도 그런 소소한 설렘을 품고 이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아들에게 너는 강원에프씨가 좋아, 부천에프씨가 좋아 하고 물으니 자기는 에프씨 서울이 좋다고 예, 그러더군요. 아무튼 올해는 아내와 함께 K리그 우승을 놓고 강원에프씨와 부천에프씨가 격돌하는 파이널 매치를 함께 관람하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불가능하지만은 않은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서 새해를 시작해 봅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기분 좋은 저마다의 소망과 기대를 품고 새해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들은 쉽지 않은 도전이나 시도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언젠가 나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한 빛나는 순간이 도적같이 임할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갖고 기분 좋게 새해 첫걸음을 내디는 아펜젤러 인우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주간에 여러 방송들을 보는데요. 며칠 전 언론학자 정준희 교수가 진행하는 유튜브 시사방송인 논에서 유명한 시사평론가이자 작가죠, 유시민 씨가 출연해서 이천이십육 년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마지막 덕담을 해달라는 진행자의 부탁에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축구 얘기를 해요. 낚시광이신데 이분이 축구 얘기를 갑자기 해서 귀가 솔깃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그 토트넘 뛸 때 토트넘이 되게 성적이 좋은 애가 어떤 해였냐 하면 꾸역꾸역 이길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하진 못하는데 해리케인이 아직 이적하기 전이었는데 케인하고 손흥민이 막 서로 간에 공을, 골을 많이 넣으면서 어떻게 경기를 잘하지는 못하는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골을 넣어가지고 승점을 따가며 계속 성적이 올라서 마침내 챔스 결승전까지 나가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민주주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방에 싹 정리가 안 되니까 엄청 답답하고 화나죠. 그렇게 천에 무봉에 깨끗한 박음질하지 않은 기운 자국 하나 없는 옷이란 건 없어요. 이렇게 이제 꾸역꾸역 골을 넣으면서 승점을 쌓듯이 우리가 재작년 십이월 삼일 이후에 일어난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 뭐 하나 시원하게 해결된 것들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꾸역꾸역 혼전 중에 밀어넣고 어떻게 해서 골 넣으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 이 얘기를 들으면서 꾸역꾸역 이 말이 귀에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렇죠. 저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데도 그 말 안 듣고 답답한 그 백성들을 꾸역꾸역 어떻게든 타이르고 을르고 혼내가면서 그래도 사십 년간 광야를 돌아다니던 하나님과 그 모세의 마음, 그분도 이스라엘 백성 바라볼 때 이 마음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이것은 뭐 민주주의나 뭐 사회 시스템만을 놓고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참 인생이란 것도 이렇게 꾸역꾸역 살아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해 인기 있게 방영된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에서도 인생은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것이라는 대사가 오랜 잔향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생명, 살라고 명받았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게 살라고 명령하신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주제넘게 내가 잘나가지고 내 스스로 숨쉬고 활동하고 힘을 쓰는 줄 알고 내가 잘 살아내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생을 명받은 존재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약속한 저 하나님이 가라한 그곳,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한 그때를 향해 기다리며 꾸역꾸역 나아가는 존재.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 보면 정말 거꾸러질 것 같고 넘어질 것 같을 때에도 마침내 일으켜 세워주며 사라진 존재, 사라지게 되는 인생, 그게 우리가 아닌지요. 다들 여러 인생의 어려움들이 지난해 다 해결되지 않고 새해로 넘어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난해 쌓아놨던 산적한 많은 숙제들이 있음에도 뭐 하나 시원하게 해결한 거 없이 새해를 맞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 은총 안에서 꾸역꾸역 사라지는, 그래서 이렇게 꾸역꾸역 넘어질 듯 실패할 듯 하다가도 승점을 따박따박 따내며 마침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에도 꾸역꾸역 진출하는 손흥민의 토트넘처럼 그런 놀라운 기쁨과 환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난 주간에 봤던 쇼츠 하나가 또 인상적입니다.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요즘 흑백 요리사에서 주목받는 세계적인 셰프 <coughs> 안성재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가수 수지 씨와 대화하는 한 장면이 쇼츠로 올라와서 인상적으로 보았습니다. 수지 씨가 이렇게 묻습니다. 지니에게 소원을 빌 수 있다면 어떤 소원 세 가지를 빌고 싶으세요? 요술 램프를 만일 발견했다면, 그래서 소원 세 가지를 당신이 빌 수 있다면 어떤 소원을 안성재 셰프는 빌고 싶나요?
안성재 셰프의 답변은 큰 울림을 줍니다. 이 질문에 대해선 되게 진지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셰프로서 지금 유튜버도 찍고 흑백요리사 심사위원이고 대한민국의 유명한 셰프라고도 하고 저는 꿈을 이뤘어요. 근데 물론 가야 할 길은 멀죠. 그래도 제가 어렸을 때 꿈꿔왔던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미 이뤘어요. 근데 꿈을 이루고 소원을 보상받고 나니까 저한테 소중한 게 뭐냐 했을 때 그 힘들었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나에게 소중한 것. 그래서 답은 이렇게 피해가겠습니다. 저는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에 저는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이 말에 망치로 한 대 얻어맞는 듯 쿵 했습니다. 올해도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올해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많습니다. 감당해야 될 여러 시험들, 과정들, 시련들, 연단들, 이 과정들이 하나둘 모여 마침내 우리가 꿈꾸던 소망 하나가 성취되는 예기치 않은 시점의 장소에서 환희와 기쁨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 기대를 가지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을 온전히 감사하며 기쁨으로 받아내는 마음, 그 마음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희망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이 아닌 외부적인 힘과 권력에 의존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결국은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망할 것이라, 포로 생활의 연단이 필요하다 눈물로써 예언했던 예레미야. 그러나 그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삼십일 장에서처럼 그 모든 어려움과 노예 포로 생활과 연단의 과정 이후에 얻게 될 새로운 회복과 소망을 함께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일 장 말씀의 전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과 형벌 그 자체가 회복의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일 장에 이르러, 오늘 읽은 삼십일 장에 이르러 이스라엘이 겪는 모든 고통과 시련에, 시련에 대조되는 구원의 날이 도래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이전에는 존재한 적이 없는, 이전에 그 광야에서 하나님 말 안 듣고 말썽 피우고 왕을 세워달라고 호소하며 온갖 우상 숭배를 일삼던 그 구습과 노예 습성에 안주하던 백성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정결하고 거룩하고 경건해지는 새로운 백성의 창조를 예레미야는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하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 구원의 경이로운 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삼십일 장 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리고 오겠으며 땅의 맨 끝에서 모아오겠다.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예레미야 사 장 육 절에는 이 말씀과 정반대의 말이 나옵니다. 내가 북쪽에서 제사, 재앙을 몰아와서 크나큰 파멸을 끌어내겠다. 같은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큰 대조를 이루죠. 심판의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재앙은 바벨론 군대였습니다. 그 바벨론으로 인해 이스라엘 민족은 망하고 칠십 년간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에 쫓겨갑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 북쪽에서 구원의 새로운 역사, 구원의 순풍을 불어내 보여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처한 민족적 현실 또한 오버랩됩니다. 지난해 우리는 분단 팔십 년을 맞았고요. 마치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기 칠십 년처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고 이념과 욕심과 아집에 쫓겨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했던 그 냉전과 열전의 그 중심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던 그 분단의 역사. 이제 하나님은 그 포로 생활을 끝내고 북쪽에서부터 새로운 소식을 들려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한반도에도 북쪽에서 새로운 평화의 소식이 들려오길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분단과 분열, 증오와 갈등을 조장하는 첨병 역할에서 오히려 새로운 역사를 변환하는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땅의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러한 평화의 전령, 평화의 사도들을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땅 끝에서부터 모으겠다고 선언합니다. 여러분들 어디에 서 계신가요? 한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를 서양인들은 극동이라고 불렀습니다. Far East, 가장 땅끝, 동쪽 끝이라고 보았죠. 이것도 아주 서양인들의 오만한 어, 오리엔탈리즘적 관점의 에, 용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동쪽 끝에 서 있던 존재입니다. 그러나 입장 바꿔 생각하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끝과 중심, 중심과 끝은 물리적 방향이나 자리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땅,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바로 그곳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서양인들은 우리를 극동이라 부를지 모르지만 이제 우리가, 여러분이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뜻을 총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아낸다면 세상의 중심임을 깨닫는 복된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희망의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땅 끝에서부터 하나님의 평화의 소식, 새로운 백성의 창조 사역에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몇 장이죠? 몇 절이죠? 네. 팔 절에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나의 맏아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 구약 성서에서 하나님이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내가 너희 아버지다라고 말하는 아주 희귀한 문장이 바로 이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아버지임을 선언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거리두기를 합니다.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친밀히 하는 복된 이천이십육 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을 흩으신 분이 새롭게 세계 열방의 모든 민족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평화의 시대, 새 언약의 시대, 회복의 시대를 새롭게 열기 위해 우리를 부르십니다. 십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를 부릅니다. 오늘 예레미야 예언자가 보여준 그리스도의 새로운 탄생과 출현, 이제 다윗의 가문에서 새로운 왕이 나와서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을 실현하시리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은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언약과 비전, 이 비전을 품고 쉽지는 않겠지만, 예, 부천 에프씨 천구백구십오가 일부 리그에 올라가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팔 년째 이를 때도 그 서포터즈들은 가능할까 의심하기도 했지만 그 응원과 소망을 내려놓진 않았습니다. 마침내 역사는 이루어졌습니다. 하물며 부천 에프씨도 저렇게 소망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데 쉽지는 않겠지만 결코 불가능하지 않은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길, 나의 일상에서 천국을 발견하고 이루는 그 길을 함께 담대히, 담대히 첫발 내딛는 아펜젤러 인우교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지난 한 해 저희들 여러 어려움과 아픔, 고난과 시험 중에서도 우리를 늘 지켜주시며 꾸역꾸역 우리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청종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신 감사합니다. 이제 새 해, 새 아침, 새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며 주님을 찬미하며 예배합니다. 이 시간 저희에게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제 올 한 해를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질 수 있도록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걷기 싸우니 주여 우리를 포기하지 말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